자, 안녕하십니까. 증거사 주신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TFE. 한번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TFE 같은 경우, 오늘 일정으로 좀 거랑 좀활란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제, 반도체 소부장주입니다. 자, 소부장주 중에, 특히나, 이 장비 관린, 관련된 종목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11월 20일, 25일 날, 이제, 구글 TPU 모멘텀으로 인해가지고, 굉장히 좀 크게 급등이 나온 이후에요 그리고 투자 경고가 떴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후에 이제 수급이 좀 제한됨에 따라서 주가가 계속해서 좀 연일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좀 양호한 추세 흐름을 계속해서 유지 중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이 t f 같은 경우는요 이 브로드컴 실적 발표 내용에 따라서 주가의 반영, 방향성이 굉장히 좀 크게 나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있 있는데 자 지금 현재 이 브로드컴 실적 발표 관련돼가지고 많은 증권사들이 좀 예상된 예상하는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좀 굉장히 좀 긍정적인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브로드컴 실적 발표에 따라서 다시 한번더 이렇게 상승랠리가 이어갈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이 TFE 같은 경우는요 계속해서 이 삼성전자 밸류체인 소부장 기업으로 계속해서 이 투자자들 사이에서 좀 꾸준히 좀 관심을 받고 있었던. 그런 종목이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겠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구글 TPU 관련된 내용들도 있겠지만 이 실리콘 포토닉스 모멘텀도 한번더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어떤 내용이냐, 자 지난주에 일단은 네트워크 반도체 기업인 마벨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요, 셀리스티얼 AI를 인수를 했습니다. 이 셀리스티얼 AI 같은 경우는 광 컴퓨팅 인터커넥트 기술을 보유한 업체로서 이 마벨의 이 셀레 스티어 AI 인술 통해서 관심을 가져봐야 될 것은요 실리콘. 포토닉스다. 이 실리콘 포토닉스는 이광광 컴퓨팅 인터커넥트의 핵심이자 가장 주목받는 기술 중 하나이기 때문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TFE 같은 경우는요 상승이 나올 만한 모멘텀들이 너무나도 많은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삼성전자 분위기 굉장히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해가지고 이제 과거의 왕자를 다시 한번더 되찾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뭐 디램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 핸드폰 사업부에서도 다시 한번 더 점유율을 굉장히 크게 늘리면서 SK하이닉스에게 뺏겼던 자리도 되찾았고요. 그리고 중국한테 위협을 받던 이 폴더블 핸드폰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다시 한번 더 압도적인 차이로 벌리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좀 상승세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 밸류체인 관련된 종목들, 삼성전자 밸류체인 소부장 관련된 종목들은 자연스럽게 같이 수혜를 받으면서 크게 상승 나올 가능성이 있다. 자, 이 TFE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관련된 내용들도, 내용들도 있겠지만 구글과 그리고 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 실리콘 포트닉스 모멘텀 관련돼가지고 개별 모멘텀도 같이 갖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수, 이 투자 경고가 풀리고 나서 수급적인 요인들이 다시 한번 더. 들어올 경우 다시 세게 치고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관련된 뉴스 하나만 딱 먼저 보시도록 할게요. 자이 뉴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 F E, 엔비디아 그리고 브로드컴 AI 데이터 센터의 핵심 CPU 상용화 직수의 본격 성장 진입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죠. 올해 예상 연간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각각 49.2% 그리고 270% 가량 크게 증가를 할 것이다. 그러면서 이달의 탑픽 이런 뉴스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이좀 e t f 같은 경우는 상승이 나올 만한 모멘텀들이 너무 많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투자 경고로 인해서 수급적인 요인들이 좀 많이 제한이 돼있다 보니까 상승세가 이어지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브로드컴의 시적발표 12월 12일이거든요. 12월 12일 이후에 다시 한번더 크게 상승이 나올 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여 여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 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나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블루엠텍이면블루엠텍뭐 노브노디스크면 노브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들어왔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 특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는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 깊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딱 서른 분한테요. 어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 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동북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 1 8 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하시 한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에 고아나 1 8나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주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